얼마나 좋아.
아이고 참나.
어, 옷 입은 것도 아주 너무 깔끔해.
예쁘고. 그러니까 그렇게 입으니까 더 예쁘네요. 바지 안 입고.
그러니까 내가 아까 보니까 그냥
음. 정려원 씨는 시집가도 잘 살 거야.
얌, 응, 차분해.
엄마가 모범적으로 살으셔서.
예, 전 엄마가 롤모델이에요.
그렇지.
예.
응, 더라고.
이제 저희 아버지가 사실 보헤미안이셨어요. 아버지가 노래, 기타 치는 거 좋아하시고 막 팝송, 비틀즈 막 제일 좋아하시고 아버지 시 쓰시고 그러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엄마가 처음에는 아빠가 너무 재밌고 그래서 결혼했다가 아버지가 막 이렇게 좀 엄마를 힘들게 많이 하셔가지고
음. 힘들게 남자들은 많이 하지.
음.
그래서 아빠가 엄마를 힘들게 하니까 엄마가 하나님이랑 더 가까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예, 예.
믿음으로 극복하셨구나. 아이고 대단하다. 음, 여기 다 하나님 믿는 사람.
아니, 여원 씨는 그 본인이 생각했을 때 부모님한테 미운 새끼예요? 아니면 예쁜 새끼예요?
겁나 예쁜 새끼 같아요.
겁나 예쁜.
<laughs>
아, 그럼.
예쁜 새끼지.
예.
저렇게 예쁜.
생기기도
아니.
예.
예쁘고.
귀엽게 생긴 얼굴이야.
아니 근데 왜 이목구비가 되게 좋잖아요.
귀엽게.
음.
음.
그래서 가족들도 다 그렇게 인물이 좋대요.
만들어 놓은 얼굴 같아.
예.
네, 오빠가 사실 엄마를 닮아서 어렸을 때는 더 잘생겼었어요.
어.
네, 저희 저희 어머니예요. 저희
아, 아, 어머니가 굉장히 미인이시.
어머니,
예.
아.
그리고 저희 오빠인데 오빠가 어, 잘생겼었죠. 춘우.
어머니가 아주 멋쟁이시네.
아, 오빠도 굉장히 미남이시고 아버님, 저쪽은 아버님이시고
예, 어머니가. 네, 네, 네.
아버님도.
아버님도 굉장히 뭐 인물이 좋으시고.
아버님도 진짜 느낌 있게 생기셨죠. <laughs> 예.
아,
이게 참 유전이라는 게 음, 무서운 것 같아요.
그럼. 아유.
되게 음. 얼굴이 예쁘면 또 이빨이 또
또.
음.
되게 있을 텐데 아주 이도 참 예쁘네.
되게 <laughs> 부정한 겁니다.
참 자세히도 보시네.
아니 그러나저나 엄마들이 이렇게 관심이 많은데 애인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자세히 봐야지. 응.
아이고 잘 됐네요.
없은 지 꽤 됐어요.
아이고 잘 됐네요. 아이고 잘 됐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내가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이 남자를 만나면 상대를 만나면 엄청 사랑을 받겠어. 이 보호를 해주고 싶은 그런 어 그런 딱
아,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아, 그렇죠.
연약해.
가녀린.
성격이네.
조금 연약해 보이는
어. 예,
<laughs>
것 같아서.
예.
아니야 아니야. 정려원 씨도 보통 센 여자는 아니야. 응. 그런 여자는 또 뭐냐, 뭐가 좋냐, 화통하다.
네, 뒤끝은 없습니다.
응. 거침이, 거침이 없는 여자들이 좋아.
네.
뒤에서 호박씨 까는 것보다 낫다.
솔직하고.
응.
예.
호박씨 난 안 까는데, 호박씨 난 안 까는데.
예.
토니 엄마는 호박씨를 너무 안 까서 또 탈이다.